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다정이요.
어, 다정아.
네, 이거 이거 드세요.
오랜만이야.
비타 500.
어머머머, 다정아, 뭐야, 뭐 이걸 사와.
네. 아니, 비타 500 이거 이따가 드세요.
그래, 고마워.
여기 넣어둘게요.
아니, 다정아, 어쩐 일이야?
아니, 저요 뭐 포장하려고요. <laughs> 네.
어, 야, 어떻게, 어디 다녀, 잘 다녀?
네. 아, 네네네.
일 좀 나와.
<laughs> 네, 그 배민 보니까 피자집 저기 떴더라고요. 그 아들 시켜 먹을까 말까 하다가.
시켜 먹지?
<laughs> 저 돈가스랑 비빔국수 포장해 주세요.
좀 나와.
아, 알바 없어요?
어, 어.
아, 진짜요? 왜요?
없어. 그냥.
아, 내일은 되는데 내일은 필요 없으세요?
어,
<laughs> 내일은 필요 없으세요?
어. 그래서 먹으려고?
네.
아유, 얘들 방송하잖아. <laughs>
회사는 그만뒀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 사줄게.
어떤 거요?
피자 맛.
아, 제가 사갖고 갈게요. 갑자기 비가 오는 거. 갑자기는 아닌데 비가 거의 멈췄었는데 분위기 좀 내볼라 했더니 맛있겠다. 몰라. 우리 사장님 너무 좋거든요. 진짜 와, 그 취직한다고 MBC 취직한다고 해서 그만뒀는데 그 사이에 정말 못 갔어요. 진짜 가고 싶었는데. 아, 맛있겠다. 이게 진짜. 아, 사실 이 맛이 안 나는데. 이거 뭐지? 저는 돈가스랑 비빔국수만 시켰는데 국수를 하나, 잔치국수를 하나 더 주셨어요. 비 오면 대피해야 되니까, 비 많이 오면 대피해야 되니까 다 못 꺼내 놓겠다. 비빔국수만. 아, 그냥 국수네? 무섭게 생기셔도 마음만의 무돈이야. 무섭게 생겼지만 무서운 도시에 마음은 따뜻, 이게 아닌가? 아니, 아까 비가 안 왔는데? 아니, 아까는 맛있겠다. 우와! 이거야, 내가 사장님 비빔국수를 진짜 먹고 싶었어요. 아, 이거랑 차가워. 이거랑 먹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아들분이 그때 외국 간다고 하셨던 아들, 면을 되게 많이 주셨네. 그 외국 간다고 하셨던 아들분이 피자집에 내셔가지고 그게 아직 오픈 시간이, 아, 같이 피자랑 싸우려고 그랬는데 오늘 첫 만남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진짜 맛있는데 이게 다 엉망이었네?
난 아파도 좋아. 여기가 원래 주말에는 진짜 다 돗자리 깔고 여기서 엄청 맛있는 거 많이 드시던데 부러워가지고 저도 원래는 저기가 나무가 없어서 소세지랑 돗자리 깔고 놀았었는데 물론 1년 전인가 2년 전인가? 또 여기 또 공사하네. 너무 좋다. 이 정도 비는 꽃이 비를 맞아야지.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카메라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카메라 초창기에는 이 카메라가 아니었거든요. 약간 뻑뻑했는데 비를 좀 맞아야겠다. 이 카메라가 아니었는데 한 6개월, 원래 있던 카메라를 6개월인가 6개월 썼나? 그리고 이걸 새로 샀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고추장에도 빠졌었고 모가지도 한번 꺾였었고 술도 한번 얘도 한번 원샷 해봤고 우여곡절을 겪었는데 어떻게 안 망가지고 끈질기네. 근데 이 카메라가 너무 좋아서, 왜냐면 이게 그거 아세요? 영상을 뽀샵하는 방법은 모르겠어요, 편집으로. 근데 영상 자체가 뽀샵이 들어가 있어요. 이 카메라 사세요. 소니 ZV-1 맞나? 이게 뷰티 유튜버들을 위해서 나온 카메라래요. 이게 피부 자체 뽀샵이 있고 들어가고 이건 숟가락이에요 이러면서 이걸 클로즈업으로 빨리빨리 한다고. 근데 제가 그 기능을 꺼놨어요. 비빔국수가 진짜 맛있어요. 아, 국물이랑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 국물 담을 데가 없네. 지금 시점에는 추석이 안 지났어요. 추석 선물 하나 드리러 가야겠다. 그건 바로 나. 며느님 아니야. 오버하지 마. 김치, 사장님 김치 직접 담그신 거 진짜 맛있어요. 우박 쏟아지면 한 번에 빵 들고 튀려고 아직 못 보내겠어요. 왜 많이 오냐? 아니, 누가 큰 결심하고 여긴 알코올 프리밖에 안 되거든요. 알코올 프리가 맞죠? 소주를 못 먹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로 왔는데 멈춰라. 내리려는 빗방울 그대로 멈춰라. 옛날에 원더걸스 노바디 시절에 여기 와서 공연했었어요. 그때 2PM이랑 원더걸스랑 언제적이야?
상동 호수공원은 평일이나 주말이나 운동하는 사람들 되게 많은데 비 오는 날은 없단 말이에요. 덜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왔는데 빔 샤워. 술 없어도 먹히긴 하네. 이거 뻑뻑한데. 아직 카메라가 살아있다. 갈 때 피자를 사갈까? 아니, 얼굴을 베려고 하는 게 아니라 피자가 먹고 싶어가지고. 너무 좋다. 제가 또 친절하게 상동 호수공원에 물어봤다 그랬잖아요. 소주 먹으면 안 된다고 할까봐 맥주 딱 한 모금만 마셔도 되나요? 네, 주류 섭취는 안 됩니다. 제가 예전에 10년은 한 8년 전만 해도 여기 편의점이거든요. 바로 맥주를 팔아서 음주가 됐거든요. 근데 왜 갑자기 바뀐 건지 모르겠네. 요즘엔 당당하게 국수집을 공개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얼마 전에 방송 출연 저희가 왔다고 아까 하셨는데 아무래도 알바도 없고 힘드시니까 거절하셨다고 했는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국물 먹고 싶다. 국수도 깎아? 근데 휴지 한 장이 없네. 아무것도 없네. 집에서는 이 맛이 안 나요. 제가 이거 이랬을 때 도대체 뭐가 들어가서 이렇게 맛있을까 봤는데 깻가루, 파, 계란지단, 무슨 고추장 양념 그거, 김치, 참기름. 개미가 먹으면 안 돼. 또 뭐지? 미쳤다, 미쳤다. 까도 되겠다. 이미 늦었어. 아, 국물 진짜 많이 주셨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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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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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물론 신여성으로서 무알콜 맥주를 사와서, 있나? 무알콜 맥주가? 아예 없지 않나? 어머, 비둘기들이 모이고 있네. 사와서 먹을 수 있지만 자연 보호를 위해. 근데 여기 파나? 헉, 한번 가볼까? 맛있었어. 책 사인해달라고 막 와달라고 했었던 치과 선생님도 여기 자주 다니시거든요. 근데 요즘은 안 보이신대요. 무도 같이 있네. 석박지라거나. 비 그쳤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정자도 있고, 아우, 김치가 매워. 고춧가루, 매운 고춧가루인가요? 여기 말고 저기 정자도 있거든요. 정자가 가까운데 여기가 테이블은 아니지만 이렇게 돼 있어서 좋네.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창동호수공원이잖아. 아니 웅진플레이 도시잖아요. 또 편의점이 있지. 이제 막 비가 많이 올 것 같다고 해가지고 사람이 끊겼네요. 너무 좋다. 나는 파파라치, 파파라치. 여기 또 편의점에는 2층에 테라스가 있어서 여름엔 더워 뒤져요. 근데 이제 지금 날씨는 너무 좋겠다. 주말에 사람 진짜 바글바글하고 소세지는 맨날 여기 오면은 어릴 때 여기 오면 데리고 오면 안 돼요. 여기. 왜냐면 비누방울과 애들 그게 엄청 많아서 안 사주면 애들 맨날 여기 앞에서 놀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음식을 먹는 건 불법이 아닙니다. 왜냐면 여기 다 CCTV 있네.
CCTV 움직여. 어머 대박. 어머 어머. 요즘 CCTV가 좀, 어머 저 흰 애가 대가리가 막, 어머 어머 저기 비쳤다가 날 비쳤다가. 물보라를 일으켜 딴딴딴. 큰 소리 나면 안 돌아보는 거 아닌가? 시간차로 돌아보나? <gasps> 와, 그 위에도 CCTV가 엄청 많다. 근데 이렇게 내가 불법이 아니란 말이죠. 이게 음식물을 put it exciting. 근데 이제 여기서 술을 꺼냈다 그러면은 당장 출동하는 거 아니야? 관리인? 술을 먹으려면 집을 바리바리. 좀만 기다리세요. 불어 터진 거 좋아해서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뻘짓하지 말자. 괜히 개고생하지 말자. 순간이동. 뭘 또 금방 들어왔어.
가다가 귀찮아서 안 했지.
지났어요. 아파. 아파, 아파. 엄마 국수 먹을래?
안 먹어.
다행이다. 개밥인데. 아니, 이거는 무릎이 너무 아파서 뻗고 있을게요. 아직 무릎이 안 났어요. 무릎이 너무 아파. 까먹었네. 이게 대량 난감이어서 이거 쓰레기고. 일단 급한 대로. <gasps> 진짜 개밥 됐네. 이게 빠지면 안 되지. 엄마. 밖에는 되게 추울 줄 알고 난방까지 챙겨갔는데 왜 이렇게 덥냐. 식은땀인가. 이거를 저는 예의충이기 때문에 동방예의지국이라서 대놓고 다리를 뻗어도 대놓고 이거는 안 되죠. 어머, 얘 진짜 진짠가 봐. 어머, 아, 벌레들이. 와, 소화가 된다. 소화제, 소화제. 오.
사실 국물만 있으면 되는데 밖에는 이 풍경과 이 스멜과 이 정신력 안구 너의 눈, 코, 입이 너무 행복했는데 여기서는 모든 게 행복하네. 알바생이 있었던 것 같은데 토요일날? 구했다가 그만뒀나? 왜냐면 아무나 거기서 못하거든요. 내가 또 사회생활에도 잘해요. 밖에선 이 모양이어도 아니 이 집에선 이 모양이어도 밖에서 그냥 엄마 같으니까. 우리 국수집 사장님이 엄마 같으니까 약간 뭔가 느낌이 와. 이거는 약간 금방 끝내지 않을 것 같은 인연. 아, 근데 엄마는 뭘 또 이렇게 또 다시 들어오셨대? 장 보러 갔다 귀찮아서 들어왔더라. 비도 많이 안 오는데. 그것은 이유를 모르겠네요. 다행히 비가 좀 내려서 밖에 아무도 없네. 우리 경비 아저씨 항상 저기 보이고, 어머, 여기 나무가 엄청 자랐다. 감나무 키 엄청 자랐다. 그 불났었을 때 막 그런다고 나무를 다 잘라버렸거든요. 와, 엄청 자랐다. 역시 끈질긴 이 생명력. 와, 축축하네. 와, 선안주 흑소주. 와, 정말 지각 한 번 안 하고. 전 지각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항상 30분 먼저 가진 않지만 또 한 번 열심히 똥을 많이 땄죠. 멸치똥을. 멸치 대가리 났다도 똥 열심히 따고. 역시 이게 좀 들어가야 아, 브라브라브라. 근데 비가 더 내렸으면 좋겠다. 오늘은 비가 오락가락. 나도 모르지 전 마음이 내 날씨처럼 마음이 나나나 나나나 나나. 여기 감 맛집이에요. 그래서 요 동네 내놓으라 하는 일진 까치들이 그렇게 감을 쥐어먹고 터트리고 가니까. Cheers. 우와.
가끔 사장님이 연락을 주셨단 말이에요. 우리 아들 뭐 피자집 오픈했어, 아니면 뭐 다정이 놀러와 이러고. 근데 이제 저도 정말 먼저 보내고 싶은데 괜히 어른분이 이렇게 진짜 연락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진짜 내가 알지. 나도 이 어린 놈들한테 연락 먼저 하기 부담스럽거든요. 날 부담스러우면 어떡하지 했는데 근데 먼저 연락해 주셔가지고 나 너무 감사해가지고 또 가가지고 추석 선물 뭐 드릴까? 야, 소시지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제 너무 말이 많네. 진짜 <clears throat> 대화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대화할 사람이 없어서 첫 마디가 국수집 사장님이었는데. 와, 냄새가 직방으로 올라온다. 현실은 얌전히 나대지 말자. 토요일에 알바 필요하시다 그래가지고 내일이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내일 시간 된다고 했는데 답이 없으셨어. 내일 할 수 있는데 네가 진짜 못 들으셨나 하고 한 세네 번 말했는데 말씀이 없으셨어. 한국말이 맞는데 비가 또 오네. 짭짭 구독 짭짭 좋아요.